저는 광주에서 어, 구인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공동생활가정 원장 선종심입니다. 저는 요즘에 문재인 정부가 공약을 하면서 또 그 전에 선거운동을 하면서 지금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으로 있는 김성조 이사장님께서 저희 장기요양 인간, 민간 장기요양기관장들을 모여놓고 전라북도에서 분명히 법이 잘못됐다. 자기도 그때 보건복지부 상임위였는데 속았다. 그래서 그것을 분명히 바로 개선해 주겠다. 그래놓고 지금은 아무 답이 없습니다. 문, 문재인 대통령의 이 탁상 공론에, 공론에 의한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선거 공약, 그것을 이행하겠다고 모든 불공정 거래를 만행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규탄하고자 합니다. 국가주도 불공정거래, 장기요양기관 공유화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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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사회서비스 공단 설립을 약속하고 사회서비스 종사자를 직원으로 채용, 처우를 개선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 직후 핵심 사업으로 문재인 대통령은 이 공약을 실천하고자 시도하였는데, 공약은 소요 예산의 과다 및 설립 법안의, 법안의 국회 통과가 불발되고 현실적인 공약 추진의 장애물 등이 문제가 되어 명칭이 사회서비스진흥원으로 변경되었다가 다시 사회서비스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명칭만 변경된 것이 아니고 사업의 범주도 변경이 되어 전체 사회서비스 기관에서 재가 장기요양기관 등 소규모 기관으로 축소되고 전체 기관이 대상이 되었던 것이 새로 설립되는 국공유 사회서비스 법인 기관만이 대상이 되어 당초 계획보다 훨씬 규모가 축소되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설립 법안 통과가 불발되자 전국적인 실시를 못하게 되고 사옥의 광역시도에서만 시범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실시 계획을 세우고 직원 모집을 시행하고 있으나 직원을 먼저 뽑아놓고 사업을 시도하지 못하는 등 혈세 낭비를 국가가 주도하고 있으며, 기관장만 뽑아놓고 추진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통의 전언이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 지방자치에서 공공통합재가 사업이나 강릉의 경우 공공치매전담시설을 설치하겠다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회서비스원을 포함한 공공재가 시설 장기요양기관이 성공할 수 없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들 움직임이 전형적인 국가가 주도하는 불공정 거래라는 점입니다. 국가가 요양보험 제도를 만들어 민간을 참여시켜 놓고 공공기관을 새로 만들어 그곳에는 장기요양보험 수가에서 지급하는 일반적인 급여수가 외에 기존 민간기관과 달리 차등화된 인건비를 추가 지급한다고 하는 발상은 전형적인 국가가 주도하는 불공정 거래로서 중지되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는 국가의 사업에는 국가의 조세를 투입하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공약이라고 할지라도 국가 전체의 예산 책정 측면의 조건이 만족되어야 하기 때문에 실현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공공기관 형태로 장기요양기관의 체제가 운영되는 경우 주인이 없는 조직이다 보니 책임감 있게 지속적으로 일을 추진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 중간에 포기하거나 중단되는 사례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탁상행정식 추진으로 혈세를 낭비하는 사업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제가 사업은 아니지만 시설에서도 불공정 거래의 대표적인 것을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장기요양의 표본을 삼겠다고 서울요양원을 개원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건강보험료를 가지고 국민이 내는 혈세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서울 요양원을 민간이 그렇게 그 규모의 요양원을 설립을 했다면 삼분의 일도 들어가지 않을 비용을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서울 요양을 설립을 해놓고 거기에 따라서 매년 적자가 유발되자 그 적자를 또 국민의, 그야말로 국민의 땀 흘린 돈을 적자를 메꿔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국가가 주도하는 불공정 거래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민간은 정부의 어떤 보조금 하나, 의자 하나, 하다못해 숟가락 하나 보조받은 일 없이 자기 자본으로 몇십억 내지는 몇백억까지 투자를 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건비 하나 보조해 준 적 없는 국가가 이런 불공정 거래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국가주도